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카즈워스팍이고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 G80 2026년형 세단입니다. 럭셔리 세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이 모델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 어떤 디테일도 놓치지 않은 완성도 높은 변화로 돌아왔습니다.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프리미엄 감성과 첨단 기술의 조화를 통해 진정한 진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외관 디자인의 정제된 변화입니다. 전면부에는 한층 더 슬림해진 quad LED 헤드램프가 자리하고 있으며 이를 중심으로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crest 그릴은 더욱 입체적이고 대담하게 다듬어졌습니다. 마치 고급 시계처럼 정교하게 조각된 그릴 패턴은 지나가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범퍼 하단에는 크롬 라인과 공기역학적 디테일이 더해져 전체적으로 넓고 낮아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연출합니다. 측면 실루엣은 이전 모델의 우아한 비례감을 유지하면서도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과 보다 부드럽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을 통해 더욱 다이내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후면부로 넘어가면 리어 램프 역시 얇고 길게 재해석되어 제네시스만의 시그니처 라이팅을 강조하면서 고급스러운 마감을 완성합니다. Tailpipe 디자인은 더 깔끔하게 처리되어 전반적인 일체감을 높였으며 G80만의 품격 있는 존재감을 뚜렷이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마치 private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2026년형 G80은 실내에서 가장 큰 혁신을 보여줍니다. 센터 fascia는 더 이상 물리적 버튼들로 가득하지 않습니다. 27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위를 가로지르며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매끄럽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AI 기반 음성 인식 기능을 통해 사용자 경험을 한 차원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실내 소재 역시 한층 더 고급화되었습니다. 천연 나파 가죽, open pore real wood trim, metallic touch point 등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손끝에서 전해지는 감촉 하나하나가 프리미엄임을 말해줍니다. 실내 정숙성 또한 극대화되어 도심 속을 달릴 때조차 전혀 외부 소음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 뛰어난 방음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능동형 소음 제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마치 전기차를 탄 듯한 고요함을 선사합니다. Powertrain 역시 세심하게 조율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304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3.5리터 twin turbo V6 엔진 옵션도 준비되어 380마력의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원한다면 선택 가능합니다. 모두 8단 자동 변속기와 연결되며 AWD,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 탁월한 안정성과 민첩한 반응을 보장합니다. 이번 G80에서 가장 주목할 기술은 바로 제네시스 마이크로 커넥트 시스템입니다.
차량과 스마트폰, 스마트홈까지 연결되는 이 시스템은 차량 내에서 집안 조명, 에어컨, 심지어 로봇 청소기까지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가 적용되어 차량 소프트웨어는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를 유지하며 기능이 추가되고 개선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최신 자율주행 기술인 고속도로 주행 보조 AI가 탑재되어 차간거리 조절은 물론 차선 유지, 자동 차선 변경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첨단 안전 기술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 모든 사양에도 불구하고 G80은 여전히 실용성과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 trim에서 옵션 구성의 유연성을 확보하고 있어 각자의 필요에 맞게 자신만의 G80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북미 시장을 비롯해 유럽, 중동, 그리고 한국 내수 시장에서도 폭넓은 반응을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미 사전계약 물량은 지난해 대비 2배 이상 증가한 상태이며 글로벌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제네시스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2026년형 제네시스 G80은 단순한 상품성 강화를 넘어 브랜드 철학과 기술력의 정수를 담은 플래그십 세단으로 거듭났습니다. 정숙함, 성능, 디자인, 그리고 connectivity까지 모든 면에서 럭셔리 세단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이 모델은 자동차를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삶의 공간으로 여기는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G80을 통해 제네시스는 다시 한번 세단의 미래를 정의하고 있습니다.